안녕하세요, 켄토입니다. 무과금으로 리니지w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업데이트 뉴스를 같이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혈맹 연합 시스템이 추가됐다고 하네요. 요런 항목들이 있는데 여기서 딱 첫 번째 위에 것만 한번 읽어볼게요. 세 개의 혈맹을 하나의 집단으로 모을 수 있는 연합 시스템이 추가됐다고 하네요. 나머지 사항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공성전이 나오기 전에 미리 연합 시스템이 추가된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추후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도감상인 마타리의 판매 리스트가 변경되었다고 하네요. 요거는 이제 은기사 마을에 NPC가 있어요. 가시면은 중앙에 있는데 보시면은 계속 이게 바뀌어요. 도감작이. 가끔 보면은 영웅 인형 도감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하는데 첫 번째로 이제 NC가 이 게임을 오픈했을 때 커츠에 이제 도감작을 할 수 있는 그게 있었는데 바꿔버렸더라고요. 이게 매주 바뀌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요거는 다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대정령의 선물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12월 29일 서버 점검 전까지 진행되고 있고요. 이 코인을 모아가지고 교환소 이벤트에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어요. 아이템 목록은 이런 상황이고요. 제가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래소에 들어가시면, 상점에 들어가시면 교환소 이벤트 들어가시면 이런 이벤트 항목들이 있어요. 제일 좋은 거는 아마 축제리겠죠? 근데 5,000 코인이고요. 코인을 모아가지고 이런 축제리랑 뭐 다양한 아이템을 살 수 있고요. 몽환의 섬 충전석 1시간짜리 하루에 3개씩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럼 900 코인이겠죠? 코인을 모아가지고 요 축제를 사는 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나중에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시 또 업데이트 뉴스로 돌아가겠습니다. 슬기로운 혈맹생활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하네요. 이벤트 기간은 15일부터 29일까지고요. 혈맹 기부 가능 횟수가 증가되고 아데나가 감소된다고 하네요. 기존은 3회에 10만 아덴이면 이벤트 기간 내에는 5회에 5만 아덴, 5만 아덴이에요. 제가 말을 방금 잘못했네요. 5만 아덴이 이제 들어간다고 하네요. 이런 혈맹 기부를 통해서 피해 서약도 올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휘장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연합 시스템이랑 좀 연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저런 기부를 통해서 피해 서약을 빨리빨리 찍은 다음에 이 연합 시스템을 찍어봐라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거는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각 인형 깜짝 푸시 보상 요게 있는데 요거는 아침 9시에 이벤트 기간 끝나기 28일까지 매일매일 이 몽환의 섬 충전소 1시간짜리 이걸 준다고 하네요. 뭐 과금러들은 이게 사실 야 이게 뭐야 무슨 이벤트야 뭐 이러실 수 있는데 무과금인 저한테는 그래도 1시간 되게 소중한 것 같습니다. 뭐 감사하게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왕의 의뢰, 이게 이제 끝나요. 이제 12월 22일 정기점검 이후 삭제된다고 하는데 다들 아실 거예요. 상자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모아놨어요. 모아놨는데 나중에 한번 다 같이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회복의 성수 패키지 요게 나왔어요. 요 보시면은 이제 상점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회복의 성수로 이제 이렇게 따로 팔아요. 깡으로. 깡 회복의 성수를 또 팔고 있고, 그리고 회복의 성수를 사용하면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경험치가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희귀 등급 무기 소요 제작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영웅 무기 선택 상자 각인 플러스 9 희귀 등급 무기로 이제 성수를 조합해가지고 만들 수가 있어요. 영웅 무기를 보면은 이제 제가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작에 들어가시면 이벤트에 여기 영웅 무기 선택 상자가 있어요. 이 확률이 되게 낮아요. 확률이 실패할 확률이 90%고 성공 확률이 10%예요. 근데 이제 실패했을 때 이 희귀 무기는 날아가지가 않고 그냥 다시 보존이 된 상태에서 계속 진행을 할 수 있어요. 단 요거를 진행하려면 이 플러스 9짜리 희귀 아이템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회복의 성수 141개가 필요해요. 요게 보통 현금으로 치면은 한 42만원 정도 된다고 하네요. 과연 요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저는 또 생각이 들어요. 물론 무과금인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하지 않겠죠. 분명히 돈이 없으니까, 여기에 투자할 돈이 없으니까 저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보시면 이게 회복의 성수로만 영웅무기를 제작을 할 수 있어요. 이게 15일 수요일 1시부터 제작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아마 시작을 했겠죠. 1시부터 이제 22일까지 제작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근데 서버에 제한적이에요. 수량이 10개예요. 10개. 딱 아이템마다 10개예요. 과연 어떤 사람들이 이런 아이템을 또 소지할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서버에 딱 40캐릭터만 이 클래스별 아이템으로 해가지고 딱 존재하겠네요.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딱 이 성수만 필요해요. 성수만 필요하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인게임에서 한번 볼게요. 보시면 요런 아이템입니다. 보면은 확률이 성공할 확률이 10%고 실패할 확률이 90%예요. 실패하면은 회복의 성수 각인 10개를 준다고 하오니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Director's Preview에 이제 나왔던 얘기인데 뭐 자산가치 보존에 대한 얘기예요. 모든 유저가 만족할 수 있는 새로운 경제 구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하네요. 근데 전 이 부분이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BM을 통해 제작 방식 또한 기존 시리즈와 다르게 방향으로 제공될 거라고 하고, 어렵게 획득한 아이템의 가치 훼손되지 않도록 영웅 등급 아이템 제작할 때 희귀 등급 아이템이 필수 제작 재료로 사용될 수 있다고 구조를 만든다고 하는데 그 만든 구조가 이런 구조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놔도 결국에는 돈을 쓰지 않으면 이런 회복의 성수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 만들 수가 없어요. NC는 항상 이제 소비자들을 이렇게 소비자들에게 장난을 치는 시스템을 구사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NC 게임에 돈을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재밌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나중에 영웅 그 무기 제작 비법서를 획득한 다음에 뭐 힘들겠지만 페어리의 날개 3000개를 모아서 오리아로콘을 제작한 다음에 저는 제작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순수 BM만으로도 제작이 가능한 아이템 뭐 제공한다고 했는데 이거 매우 제한적으로 설정한다고 했었어요. 그때 정말 제한적으로 10개예요. 딱 서버에 딱 10개고 순수 BM일지 아닐지 잘 모르겠지만 또 돈이 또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말장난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나머지 생각들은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각자 판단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마일리지 행운상자가 또 나왔다고 하네요. 50마일리지고 뭐 서버당 10개 구매 제한 있습니다. 요거 옛날에 이런 구매 제한이 없어가지고 아주 문제가 많이 심각했었는데 이제는 잘 표기하고 이렇게 문제되지 않도록 이렇게 나오네요. 똑같은 실수를 두 번 반복하지는 않아요. NC가 빡대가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요런 이제 개선 사항들, 이런 개선 사항들이 있어요. 이런 개선 사항들이 있고, 그다음 PVP 됐을 때 그 주변에 내가 죽지 않아도 내 창에도 누가 누구를 죽였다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거는 조금 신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는데 이런 버그들이 있었네요. 엄청 버그가 항상 많아요. NC는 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 유저들이 버그를 체크해 주는 것 같아요. 미리 게임을 만들고 오픈하기 전에 버그를 다 개선한 다음에 나와야 되는데 얘네는 그냥 돈 벌기에 급급하기 때문에 그냥 뭐 게임을 오픈한 다음에 그때부터 버그 수정을 하는 것 같아요. NC는 참 그게 안타까운 얘기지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NC소프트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오늘 몽환의 섬에서 이제 재료 상자도 모을 겸 이제 코인도 모을 겸 지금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따 밤에는 제가 신간의 로브를 한번 러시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